참 어느 부대 소속인지 참 애 많으셨습니다. 총 15개 순서 중에 마지막까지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한 분 한 분을 한번 제가 짧게나마 인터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브래드 조창범?
아멘.
아까 대사 틀리잖아요.
주여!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여기에 계신 분들은 주여밖에 못합니다. 자, 주님을 믿습니까? 주여! 잘생겼습니까? 주여! 대단합니다. 한번 제가 한 분씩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주여밖에 못합니다. 사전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먼저 우리 브래드 조창봉, 사랑하는 분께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주여!
사랑하는 분께 전했답니다. 은하야, 김은하야, 아직도 설렌다 아이가. 사랑한대. 오, 대단합니다. 사랑 열정이. 자, 그 다음에 김태훈 주여, 아내분께 부탁의 말씀 있다고요? 아, 여보, 오늘 정말 일찍 자고 싶다. 일찍 자게 좀 해줘. 이렇게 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안용진 주여, 아내에게 감사한 것이 있습니까? 주님께 데려와서 감사해요. 그리고 당신과 함께 천국 가고 싶다. 오, 역시. 자, 그 다음에 우리 강훈만 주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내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요? 이야, 이분도 센데? 여보, 애들 빨리 재워! 빨리 재워! 점점 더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자, 그 다음에 김단엽, 오, 예수님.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오, 이거, 오, 할렐루야. 아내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요? 네, 말씀을 하세요. 네. 여보, 넷째?
여러분들 양말 보십시오. 빨간색에 막 장난 아닙니다. 여기 마지막 우리 주여 방위대 최고령자 김상봉 주연 이분께 한번 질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분께 하신 말씀이 있다고요? 아, 네. 저한테 다른 말 하셨는데 제가 다른 인터뷰를 받았습니다. 여보, 같이 살아줘서 고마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분들은 웃기려고 나온 것이 아닙니다. 주여 방위대입니다. 주님을 지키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주세요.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환호성. 아, 좋아. 벌써 지쳤어 지금. 오, 여러분 환호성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박수 부탁드립니다.